게이밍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삼성전자 갤럭시북 사 울트라 엔티 구육공 엑스지엘 엑스 구이에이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여러분의 게임 경험을 한층 더 향상시켜줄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인텔 울트라 구 프로세서와 알티엑스 사공칠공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어 있어 고사양 게임도 부드럽고 빠르게 실행됩니다. 백이십 헤르츠의 고주사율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그래픽을 제공하며 삼십이 기가바이트 램은 멀티태스킹을 원활하게 지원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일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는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하여 대용량 게임도 문제없이 저장할 수 있습니다. 구매 시 제공되는 삼성 무선 마우스와 다양한 사은품은 추가적인 혜택으로 소비자들에게 큰 만족을 안겨줍니다. 이 모든 특성 덕분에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극찬하며 최고의 선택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